네, 이십삼 번 해석 가겠습니다. 자, inspiration is a funny thing. 영감이란 재미있는 것입니다. It's powerful enough. 그것은 충분히 강력해요. to부정사 할 만큼, 뭐 할 만큼요? To move mountains. 산을 옮길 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 충분히. 자, when it strikes. 그것이 갑자기 떠올랐을 때, strikes 갑자기 빡 하고 떠오르다란 뜻이에요. 그렇게 팍 치다란 뜻도 있고 빡 하고 떠오르다란 뜻이 있어요. 그것이 갑자기 떠올랐을 때 it carries an author forward. 그것은 옮겨요. 작가를 앞으로 옮긴대요. 이게 뭔 뜻이에요? 영감은 작가를 앞으로 이끌어낸다는 거죠. 발전할 수 있게끔 혹은 무엇인가 창작해낼 수 있게끔. Like the rushing torrent of a flooded river. 마치 뭐처럼? 우리 rushing torrent는 급류예요. 급류처럼 우리 flooded river, 넘쳐 흐르는 강의 급류처럼. And yet, 하지만 if you wait for it, 만약 당신이 기다리기만 한다면 nothing happens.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The irony is, 아이러니한 것은 that so much is actually created. 너무나 많은 것이 실제로 창작되었다는 점이에요. 자, 그 창작된 것은 뭐죠? Mountain moved, sages written, grand murals painted. 산이 옮겨지거나 대하소설이 집필되거나 혹은 웅장한 벽화가 그려진 등의 그런 것들이 실제로 창작되었다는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By those who might not even describe themselves as particularly inspired. 어떤 사람들? 묘사할 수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특별히 스스로가 특별히 영감을 받았다고 묘사하지 않을 수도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런 대하소설이 집필되거나 산이 옮겨지거나 벽화가 그려진 등의 것들이 창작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뭔 뜻이에요? 영감이란 갑자기 떠올랐을 때 사람들을 앞으로 발전할 수 있게끔 창작해낼 수 있게끔 만드는데 아이러니하게도 라고 하면서 그 and yet 보세요. 하지만 영감을 기다리기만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요. 역설적으로 영감이 없이도 자기 자신들이 그렇게 영감 받았다고 얘기할 수도 없는 사람들이 엄청난 creative한 일을 해냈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말일지 한번 볼게요.
Instead, 대신해서 they show up every day. 그들은 매일 나왔어요. And put their hands on the keyboard. 그리고 그들의 손을 키보드 위에 얹었고 their pen to paper. 그들의 펜을 종이에 얹었고요. And they moved their stories forward. 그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진행해 갔어요. Bit by bit. 아주 조금씩 word by word. 한 단어 한 단어 이렇게 그냥 진행해 갔대요. 일단 앉아서 썼다는 뜻이죠. 조금이라도. Perhaps not even recognizing. 아마도 인식조차 못한 채로. 음, 잠시만요. 네, 못한 채로. 무엇을요? That inspiration is striking in an, uh, in hundreds of tiny microscopes way. Microscopic ways. 미안해요. 자, 영감이 떠오르고 있다는 것을 아주 수백 가지 작고 microscopic ways, 작고 미세한 방식으로 영감이 떠오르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 상태로 그들은 그냥 인식도 못할지도 모르, 모르면서 막 글을 써내려갈지도 몰라요. As they push through another sentence, another page, another chapter. 그들이 뭐 할 때, 여기서 as는 뭐뭐 할 때란 뜻입니다. 그들이 조금씩 밀고 나갈 때, 또 다른 문장, 그리고 또 다른 페이지, 그리고 또 다른 챕터 등을 밀고 나갈 때. I write when the spirit moves me. 점점 하고요. 사람이 말하는 거네요. 나는 글을 씁니다. 나의 영혼이 나를 움직일 때. And the spirit moves me every day. 그리고 영혼은 나를 매일 움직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누가요? Said William Faulkner. 아, Faulkner. 윌리엄 Faulkner는 말했어요. This is the principal way. 이것이 바로 원칙적인 반, 반, 방식이에요. 왜 이렇게 말이 꼬이지? 이것이 원칙적인 방식입니다. Writers finish 오만 words of a novel each year. 작가들이 매년 단어를 써내는 그리고 단어 분량의 소설을 완성하는 매년, 매년 오만 단어 분량의 소설을 완성하는 원칙적인 방식이고요. During National Novel Writing Month. 전국 소설 쓰기의 달이라는 게 있나 봐요. 그 기간 동안 그렇게 하는 원칙적인 방식이래요. By showing up, 즉 모습을 드러내는 것. And it applies to, 그리고 그것이 적용됩니다. 어디에요? Being creative. 창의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에도 적용해요. 뭐뭐 하는 것이라고 동명사 온 겁니다. The rest of the year as well. 남은 해 동안에 창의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에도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은 다시 한 번씩 들으시길 추천드릴게요. 오늘따라 말이 너무 꼬이네요. 미안해요. 쌤이 약간 비몽사몽 상태에서 찍어가지고. 네, 수고 많았습니다.